안녕하세요. 에어드랍 에이티엠의 진이입니다. 최근 핫한 이슈 중에 하나인데 저스틴 선의 WBTC 참여에 대한 소식 알고 계시죠? 트론재단의 설립자인 저스틴 선이 더블유비티씨를 비롯한 여러 프로젝트에 참여하면서 논란이 일고 있는데요. 그렇다 보니 더블유비티씨를 대체할 만한 다양한 프로젝트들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아주 무서운 속도와 화력으로 급부상 중인 이그니션의 에프비티씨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현재 진행 중인 캠페인에 대한 소식도 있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에프비티씨는 이그니션에서 출시한 비티씨의 일 대일로 대응되는 새로운 omnichain 비트코인 자산입니다. 에프비티씨를 통해서 비트코인을 활용한 수익 창출 기회에 접근할 수 있는데요. 디파이 시장에서 비트코인의 점유율은 전체 시장 가치의 사 퍼센트 정도밖에 되지 않는데요. 비트코인의 시가총액을 생각하면 너무나 아까운 일이죠. 그래서 에프비티씨는 비트코인의 잠재력을 모든 블록체인과 토큰화된 경제 전반에 스며들도록 돕는 패러다임 전환을 목표로 만들어졌습니다. 또한 에프비티씨는 엔트알파 프라임과 맨틀을 포함한 유명 프로젝트들과 전략적 파트너십을 맺고 있습니다. 에프비티씨는 Binance 월렛, Bybit 월렛, 비트겟 월렛, 오케이엑스 월렛, 파티클 네트워크, 토큰 포켓, 유니셋 등의 지갑과 통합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거기에 최고의 디파이 프로토콜 및 인프라 파트너들과 다양한 프리미엄 파트너십을 체결했다고 합니다. 프로젝트의 활발한 성장과 더불어 이천이십사 년 칠월 출시 이후 에프비티씨는 역시 빠르게 성장하며 이천이십사 년 구월 일일에는 티브이엘이 일억 오천만 달러를 돌파하였습니다. 거기에 팔월 이십이일 바빌론의 mainnet 일 단계가 시작되고 단 한 시간 만에 천 비티씨 한도가 모두 채워졌는데요. 비트코인 생태계와 비티씨 디파이에 대한 높은 관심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추정치에 따르면 바빌론 엘에스티를 통해 사백이십 에프비티씨가 staking 되었고 이는 바빌론 일 단계 상한의 약 사십이 퍼센트에 해당하는 금액이라고 하네요. 에프비티씨는 현재 삼십 개 이상의 디파이 프로토콜에 onboarding 되어 있어서 다양한 수익 창출이 가능합니다. 펌프 비티씨, 베드락, 솔브 프로토콜, 펠 네트워크의 staking 및 restaking을 할 수도 있고 특히나 바빌론을 통해서 스파크, 바빌론 포인트, 비티씨 restake 수익을 획득하는 다중 farming도 가능합니다. 머천트모, 아그니 파이낸스, 도도, 유니스와 바빌론 포인트에서 에이엠엠 풀 거래 수수료의 일부를 획득할 수도 있는데요. 또한 아발론, 렌들, 바빌론 포인트에서 대출 시장 이자도 획득할 수 있습니다. 특히 주목해야 하는 것이 현재 이그니션에서 시작한 스파크 캠페인인데요. 사용자들은 이더리움 맨틀 네트워크 또는 비엔비 체인에서 다양한 프로토콜을 통해 스파크 포인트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지갑에 FBTC 구매 및 보유를 할 경우 매일 영 점 영영일 에프비티씨당 일 스파크를 드리고요. 바빌론 staking의 펌프 비티씨, 베드락, 솔브 프로토콜, 펠 네트워크에서 에프비티씨를 restaking하면 매일 영 점 영영일 에프비티씨당 이 스파크를 받을 수 있습니다. 머천트모, 아그니파이낸스, 도도, 유니스왑, 클레오파트라의 FBTC 풀에 유동성을 제공하면 매일 영 점 영영일 에프비티씨당 이 스파크를 드립니다. 또한 아발론 랩스, 렌들의 에프비티씨를 입금하면 매일 영 점 영영일 에프비티씨당 이 스파크를 드리고 퓨엘 메조에 에프비티씨를 입금하면 매일 영 점 영영일 에프비티씨당 이 스파크를 드립니다. 이게 끝이 아니라 스파크 캠페인 early adopter boost도 있는데요. 이천이십사 년 구월 이십이일까지 스파크 캠페인의 early adopter에게는 추가 오백만 스파크와 early igniter 엔에프티를 최초로 확보할 수 있는 기회 등 특별한 혜택이 주어진다고 합니다. 오백만 스파크 보너스를 받으려면 이 기간 동안 일일 평균 영 점 영영일 이상의 에프비티씨를 유지해야 자격이 주어진다고 합니다. 자격을 갖춘 각 사용자는 티켓 한 장을 받게 되고요. 새로 참여할 때마다 티켓을 하나씩 더 받을 수 있으며 주소당 티켓 한도는 열 장입니다. 보너스 스파크는 이벤트 기간 종료 후 삼십 일 이내에 참가자에게 적립된다고 합니다. 그 외에도 현재 갤럭시 미션도 진행 중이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참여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그니션의 FBTC 소개와 현재 진행 중인 스파크 캠페인에 대해서 소개해드렸는데요. 지갑 속에서 잠자고 있는 비티씨를 활용해서 수익도 만들고 부수적으로 스파크 포인트까지 쌓을 수 있는 캠페인이라서 소개를 드렸습니다. 관심이 생기신 분들은 저희가 남겨드리는 링크 들어가서 확인해보시고 결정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이고요. 다음엔 더 좋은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